반갑습니다. 주식부자의 박샤이십니다. 이번 시간은 나만의 차트 제91강 주봉 볼린저밴드를 일봉 차트에 나타내기입니다. 자, 주봉 envelope는 퍼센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만들기가 참 쉬운데, 주봉 볼린저밴드는 표준 편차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조금 만들기가 까다롭습니다. 자, 그래서 표준 편차를 갖다가 넣고 싶어도 이 수식이 너무 길다 보니까 표준 편차 대신에 제곱과 제곱근을 이용해서 표준 편차를 갖다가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와 지난주의 함수가 없는 분들은 89강과 90강을 참고하셔서 이번 주와 지난주 요일 함수를 다 만드셔야 이 수식이 인식이 됩니다. 그러니까 미리 전 방송을 보시고 이 수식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곱근이 뭔지, 예, 제곱은 아시죠? 예, 그러니까 같은 개념입니다. 자, 수학 함수에 이렇게 보면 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A를 B만큼 제곱하는 거. 그리고 밑에 square root가 있습니다. 예, A의 제곱근을 구하는 거. 자, 이것을 이용해서 종가의 제곱근을 값을 구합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중심선은 자, M은 이번 주에서 저번 시간에 보니까 4주, 5주를 해봤죠. 이번 주부터 더해서 19주를 더합니다. 지난주 1, 지난주 2, 지난주 3, 지난주 4, 지난주 5 해서 19까지 해서 나누기 20을 합니다. 그러면 중심선이 됩니다. 우선 이거부터 만들어 보죠. 예. 새로 만들기의 이름은 주봉, 예, BB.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하나 있으니까 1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는 중심선이죠. M으로 하겠습니다. M. 자, 제가 지금 신경을 왼쪽 손에 신경을 다쳐서 붕대를 감고 있다 보니까 정말 이 긴 수식을 적을 때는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점 미리 좀 제가 버벅거리더라도 제가 미리 좀 양해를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M은 예, 지금 중심선 구하는 겁니다. 자, 이번 주 가로 열고 이번 주 가로 열고 닫고, 예, 더하기, 예, 지난주 가로 열고 1, 또 더하기, 또 지난주 2 또 더하기 지난주, 예, 여기서 지난주 3 또 더하기. 자, 이건 이제 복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난주 이러면 6개, 예, 이러면 9개, 예, 요까지만 우선 할게요. 1, 2, 3, 4, 여기가 4번, 4, 5, 6, 7, 8, 9 해서 전부 다 한 번 더 복사하겠습니다. 예, 여기다가 10을 하나 더 넣을게요. 지난주, 지난주, 그리고 11, 12, 13, 14, 15, 16, 17, 18, 19. 예, 그리고 이제 더하기는 필요 없죠. 가로 하나 더 닫고, 예, 나누기 20 하면 됩니다. 세미콜론 찍으시고. 자, 그러면 중심선이 다 만들어졌습니다. 스케일 가서 가격에 놔두고 라인 설정 가가지고 이건 좀 검정색으로 할게요. 2로 하고, 예, 작업 저장, 예, 수식 검정 이상이 없습니다. 올려보겠습니다. 예, 요게 20주 중심선입니다. 그럼 20주 중심선으로, 예, 표준 편차를 구해서 상단선과 하단선만 만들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표준 편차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겁니다. POW와 sqrt를 이용해서 표준 편차를 구합니다. 이제 P20은 20개를 나타낸 표준 편차 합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부터 해서 지난주 19까지 POW를 이렇게 하면 20주가 됩니다. 그리고 이걸 갖다가, 예, 제곱근을 구하면 됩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시죠.
자, 수위 이번에는 상이죠. 상단선이니까 상 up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P20은 예, 가로 열고, 네. 자, POW, 예, 이번 주 가로 열고 닫고, 예, 빼기, 자, 중심선 M, 예, 2 이렇게 하면 됩니다. 가로 닫고, 예, 플러스, 자, 또 POW, POW. 자, 지난주가 되겠죠? 지난주 1 빼기 M, 2 닫고 플러스 또, 예, POW 지난주 2 빼기 M 2 플러스. 자, 요거는 이제 복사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이게 넷, 여섯, 여덟, 뭐 잘못된 건데. 자, 볼게요. 1, 2, 예, 3, 4, 5, 6, 7, 8, 예, 한 개가 덜 됐네요. 자, B, O, W, 지난주 9, 9죠? 빼기 M, 2 플러스. 자, 이제 전부 복사해 가지고 지난주를 다 복사해서 한 개가 덜 들어갔네요. 자, 보우, 지난주 빼기 M 플러스. 자, 그러면 다 됐죠? 예. 자, 11, 12, 13, 14, 15, 16, 17, 18, 19. 예, 다 됐습니다. 이제 자, 됐죠? 예. 자, 여기 보시면 자, 이제 하나 더 닫고, 예, 세미콜론 찍고 상단은 m 플러스 d1, 예, square P0에 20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똑같이 할게요. 자, 괄호 하나 더 닫고 됐죠? 예, 세미콜론 찍고, 예, 이제 상단선은, 예, M 플러스 D1 곱하기 곱하기 S Q R T 익숙하지 않죠? 예, P20 P20 나누기 20. 자, 그러면 가로 닫고, 자, 습관적으로 찍어줘야죠. 예, 그러면 이제 다 됐습니다. 자, 요걸 마이너스로 m 플러스 d1을 갖다가 마이너스로 바꾸면 하단선이 되죠. 여기다가 d1을 넣겠습니다. d1, 예, 2라고 하겠습니다. 자, 라인 설정 가서, 자, 상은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2로. 자, 작업 저장, 수식검정. 이상이 없습니다. 닫기. 예, 나왔죠. 자, 그러면 이제 다 끝나갑니다. 자, 여기서 이번 수식을 그대로 복사해서, 예, 그대로 복사해서, 예, 수식 3으로, 여기서는 하합니다.
그리고 밑에 하루 바꾸죠. 이걸 플러스를 마이너스로. 자, 됐죠? 라인 설정은 하단선이니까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파란색으로. 그리고 수식 4번에는 자, 이제 일봉의 볼린저 밴드를 가져와야죠. 예, 그냥 BB로 하겠습니다. 1BB. 예, BC로 하겠습니다. 중립선이니까 1BC. 여기는 자, 간단하죠. 그냥 볼린저 BANDS C를 하면 되죠. C. 그죠? 여기다가 period P E R I O D, 예, 콤마 D1 D1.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표 조건 설정 가지고 period 20. 예, 라인 설정 가서 자, BC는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작업 저장, 예, 하단도 예, 됐습니다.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이상이 없습니다. 닫기에서 자, 하단선과 지금 다 나왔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더 상단선과 하단선을 만들어 보시든지 한번 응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좋으면 악플을 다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